말은 재능이 아니라 기술이다. 흔히 말은 재능이 아니라 기술이라고 한다. 타고난 말재주라는 건 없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말 기술은 무엇인가? 표현력이다. 좀 거창하게 말하면 수사법이다. 말 기술을 늘리려면 표현력이나 수사법을 키우면 된다. 같은 내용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현저히 달라지기 때문이다. 학교에서 강의할 때 학생들에게 글쓰기 숙제를 낸 적이 있다. 기한 내에 과제물을 제출하지 못하게 된 학생 둘이 찾아왔다. 한 학생은 바빠서 과제물을 작성하지 못했습니다. 제출 시한을 연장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다른 학생은 과제물을 작성하다 보니 더 공부할 게 자꾸 생겼습니다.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시면 좀 더 나은 결과물을 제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라면 누구 말에 마음이 움직이겠는가? 당연히 후자다. 그 학생은 과제를 늦게 제출하고도 제때는 학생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았다. 물론 약속한 대로 결과물도 훌륭했다. 이처럼 작은 표현력의 차이가 천양지차의 결과를 만들어낸다. 표현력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고대 사람들은 수사학이라는 걸 공부했다. 생각과 감정을 말과 글로 표현하는 방식을 연구하는 수사학은 문법, 논리학과 함께 가장 중요한 학문이었다. 그 시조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에 5가지 기술이 필요하다고 했다. 쓸거리를 찾아내는 논거 발견술, 그것을 순서에 맞춰 구성하는 논거 배열술, 배열한 것을 문장으로 서술하는 표현술, 쓴 내용을 말하기 위해 암기하는 기억술, 말하기의 기교에 해당하는 연기술이 그것이다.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한 남자가 나는 앞을 보지 못합니다 라고 쓰인 팻말을 두고 구걸하고 있었다. 그러나 사람들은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무심히 지나쳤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어떤 남자가 다가가 팻말 문구를 고쳐주었다. 그 뒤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고 동전 그릇이 가득 채워졌다. 팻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곧 봄이 오겠지만 나는 봄을 볼 수 없습니다. 이를 고쳐준 남자는 프랑스 시인 앙드레 브르통이었다고 한다. 수사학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다.
그렇다면 손쉽게 수사법을 익힐 방법은 없을까? 우리는 그것을 이미 학창시절에 배웠다. 비유법, 점층법, 열거법, 반복법 같은 것이다. 인터넷에 수사법이라 치고 검색해 예문을 살펴보라. 그것들을 익히는 것만으로도 표현력을 부쩍 향상시킬 수 있다.